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야TV의 인승일입니다.
김종입니다.
네, 우리 백야의 능참봉과 함께 아주 재밌는 독립군 이야기를 보내드리는 아재 독설. 오늘 벌써 9째 시간입니다.
아, 벌써 그렇게 됐습니다.
벌써 9번째 시간이에요. 지난번에 이제 저희가 서대문 형무소로 2년형을 받고 수감되는 우리 김좌진까지 얘기를 이제 끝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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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드디어 전과자, 예, 전과자 김좌진.
보통 네, 이제 드디어 <laughs> 별이 붙는 거예요.
예, 예.
그러면은 우리가 보통 이제 형무소, 우리 뭐 예를 들어서 가족 중이나 누가 친지가 간다 그러면 이제 가장 걱정은 그 주변에서 더 나쁜 사람을 만나는 일들을 우려하는 게 많겠죠.
네.
그죠?
네.
교도소에 가면은.
네.
근데 이제 김좌진 장군은 서대문 교도소에 가면서 아주 대단한 분과 조우를 하게 된다는 게 이제 교과서에 나와 있었습니다.
네. 네.
예, 어떤 얘기일까요?
아, 김좌진 장군께서 이제 1911년 구금이 된 게 3월이니까 그때부터 사실은 형무소 다른 뭐 종로 경찰서 뭐 구치소에 있었거나 뭐 어쨌거나 이제 구금 상태에 있다가 실형을 살기 시작하는 것은 5월, 6월, 6월이 최종 판결이 됐으니까 6월부터 이제 서대문 형무소로 들어가시는 거죠.
예. 네네네네네. 5월 달에. 예. 예.
서대문 형무소에 들어가셨는데 이때 그 당시까지는 그 이제 주동자는 아니었지만은 훗날 우리 민족사에 아주 거목으로 자라나게 될 인물 한 분이 거기에 계셨습니다.
그렇죠.
안악 사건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저는 모르겠어요.
백오인 사건. 백오인 사건은 아시죠?
네.
우리가 백오인 사건으로 잘 아는데 이게 안악 사건과 백오인 사건이 거의 같은 이거 한 줄기에서 만납니다.
안악 사건.
이게 안명근 선생이라고, 안명근 그러니까 어딘지 모르게 좀 익숙한 이름 같죠?
예. 네. 안면이.
안중근.
그렇죠.
그죠? 그 동생분들도 독립운동을 하셨거든요.
그렇죠.
그 안동건, 안정근, 예, 그 형제분들.
안정근. 안정근.
그 안명근은 그러면은 예, 사촌 동생입니다.
사촌.
예, 그 집안이 대단한 집안입니다. 예, 그 보면 그 안명근 선생이 이제 거기서 독립운동 자금을 또 모금해가지고 북만주에서
그렇네요. 나름대로 활동을 하시고
예, 아니, 무관학교를 만들려고 그러신 거예요.
설립을.
독립군을 그러니까 양성을 하시려고 그러셨죠.
그때는 다 그쪽에서 하는 거는 무관학교 설립이 목적이 됐네요.
예, 그러셨는데, 예, 그게 발각이 돼가지고 이제 구금이 됐습니다.
예.
근데 증거불충분으로 풀려났어요.
아.
풀려났는데 그때 그 해주지방, 안악지방이죠.
음. 음.
안악지방에서 무슨 일이 발생되냐면은 테라우치 총독 암살 사건.
아. 네네네네. 네, 네.
그때 그게 암살 사건이 아닙니다. 그 조작이죠.
아.
그래서 그걸 그 안악지방의 이 그 독립운동 세력이 움터는 걸 아예 싹을 잘라버리기 위해 가지고 덮어 씌우는 거죠.
음. 음. 아. 덤터기 씌우기.
총독 암살하려고 그랬던 거 아니냐.
음. 음.
그러면서 그 지역에 있는 모든 그 지사들, 그 청년 열혈, 이 그 청년들이나 이런 사람들이나 지사들 다 잡아들입니다.
아. 음. 음.
이 105명을 잡아들이거든요. 이 105인 사건입니다.
아.
그러면서 안병근 선생한테는
음.
증거 불충분임에도 불구하고 그 무기징역을 때리고 그 105인에 포함되신 분이 김창수라는 이름의 그 또 이 열혈 지사가 한 분 계셨습니다.
음. 음. 김창자 숫자.
숫자. 예.
아.
이 김창수가 얼마 전에 영화에도 김창수 나왔지 않습니까?
네, 나왔죠.
바로 김구 선생입니다.
백범 선생.
예, 백범 김구 선생이 우리 그 민족의 금옥으로 아직은 자라기 전에 이제 막 싹을 막 틔우고 계실 그때죠.
음. 다 잘라버리겠다는 얘기였겠죠, 뭐.
예, 그때 이 서대문 형무소에 계셨습니다.
음. 음. 아. 그럼 이제 거기서 백범 선생을 좋아하게 된 것이군요.
예, 만나셨죠.
아.
만나셔가지고 백범일지에 그렇게 이야기가 나옵니다.
음. 음.
굳세고, 예, 그리고 또 총명하고 그런 어떤 청년 이
음. 음.
독립지사가 독립운동을 하다가 들어온 그 청년이 있었는데 이름이 김좌진이었다.
음. 아, 이건 백범 선생이 본 백야 김좌진의.
예, 예.
예.
그래서 아주 애틋한 표현의 문장을 하나 남기십니다.
예. 음. 아.
서로 친애의 정을 나누었다. 이 백범 선생님이 훨씬 더 연장이시죠.
음. 예. 예.
연장이신데 서로 친해 사귀었다라는
음. 음.
표현이 아니고 서로 선수가 선수를 알아보는 거죠.
그렇죠. 친애라고 해서. 음.
그래서 거기서 이 백범 선생도 만나시고 나중에 그 대동단 사건이라고 있어요.
음. 예.
그 대동단 사건이 뭐냐면은 그 이강 의친왕 이강을 이 북만주로 탈출시켜 가지고 그 이 우리 독립운동의 중심으로 삼자.
음. 네. 음. 음. 음.
일종의 북벽주의에 의거한 독립운동 중에 하나인데, 근데 이강 선생, 이강 의친왕 같은 경우에는 자기는 평민으로 말 그대로 상해 임시정부의 한 그 일원으로 그냥 참여해도 좋다 그런 뜻을 가진 분이거든요.
예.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저걸 하려고 하죠. 그때 같이 탈출하셨던 분이 그 김가진 선생, 예, 그 며느리가 정종화, 뭐 하여튼 집안이 전부 그 이 독립운동에 나서셨던 분들 아닙니까?
어, 음, 음, 음,
그분들을 탈출시켰던 바로 그 대동단에 있던 전협, 최익환 이런 분들이 제가 보기에 전협은 아닌 것 같고, 예, 최익환 선생은 거기 같이 있었어요.
아, 음, 음, 아, 음, 네,
같이 계셨고 그래서 호영호재하면서 아주 친했고, 그리고 그분들이 북만주에 들어가서 또 대동단 활동하시고 그럴 때 최익환 선생하고는 뒤에도
음, 음, 네,
김좌진 장군이 북만주에 계실 때 여러 번 예, 같이 활동을 하시고 하십니다.
아. 그러면 출소할 때까지 다 계속 같이 있었던 거죠, 백범 선생하고는.
예, 그러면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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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면 이제 결국은 이제 고법에서 이제 확정 판결 받아서 2년형을 살고 서대문 형무소에서 백범 선생도 만나고 이제 2년이 지나서 이제 출소를 하셨을 거 아니겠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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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출소 후에는 어떻게 움직이셨어요?
출소를 하고 출소했으니까 이제 좀 사람이 됐을까 싶잖아요.
음, 음,
그런데 출소하시고 나서 이게 강도짓을 했는데 독립운동을 했다는 걸 일본 놈들은 알죠.
음, 그렇죠.
거기다가 홍성에서는 그 뭐 시골 동네 아닙니까?
그렇죠.
그때만 해도 그 큰 동네라 그래도 여기서 김좌진이 돌아왔다. 대갓집인데 이 명문가 자제가 했다고 뭐 신문에 난리 나고 했으니까 뭐 그 홍성에 있는 주재소나 얘네들은 경찰 순사애들은 그 말 그대로 요식찰 인물 1번이죠.
어, 음, 아, 그렇죠. 어,
그래서 요식찰 불량인이라는 딱지를 딱 붙입니다.
아, 음, 그렇죠.
그러면서 요즘은 그런 게 있습니까? 옛날에 청송 감호소 이거 저 보호감호 해가지고 20년 살고 났는데 보호감호 10년 더 때려버리는 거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 예, 예, 보호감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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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보호감호 10개월 10달을 홍성에서 또 사십니다.
아, 그리고 이제 구금 상태로 있는 거죠.
네, 계속 예, 그런 상태로 계시죠.
구금 상태로. 이야.
예.
근데 그렇게 홍성에 그 일본 사람들이 많았나요? 그때 뭐,
아니요, 일본 사람들이 많았다기보다 어차피 그 이 강제 병탄 이후에는 뭐 그 주재소나 이 전부 다 보조는 우리 조선인들이 해도 거기에 있는 그 저 뭐 경찰서장이나 아니면은 뭐 감시원들이나 이건 전부 다 예, 행정기관이나 이건 전부 당연히 그 핵심은 일본 놈들이 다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네, 음, 음, 그렇죠. 주재소, 행정직원들은 다 그렇겠죠. 예, 예. 음, 예,
그래서 일본 놈들이 김좌진은 홍성에서 제일 위험한 인물이다. 그래서 10개월을 가둬버립니다.
음, 음.
그 이제 그 홍성에서 이제 10개월 구금 기간도 이제 끝나가고 그게 결국은 한 3년 정도?
네.
그죠?
그렇죠.
3년 정도 이제 갇혀 있던 상태에서 이제 벗어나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1914년 이제 그 여름이나 돼야지 이제 자유의 몸이 되십니다.
음. 음. 네. 자, 이제 어떻게 해서 자유의 몸이 됐을 때, 자유의 몸이 됐을 때는 이제 사람들 교분 관계나 뭐 이런 게 좀 더 폭넓게 좀 벌어졌을 텐데 그 이후에는 어떤 분들하고 지냈을까요?
네. 네. 근데 그 요시찰 인물이었고 그렇다고 풀어놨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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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풀어놨다 그러면은 그냥 무관심하게 그 이제 자유롭게 살아라 그랬겠습니까?
어, 그렇죠.
예, 어디 가서 뭘 하더라도 다 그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그 뒤에 한 1년 정도를 일본 애들의 그 기록으로 보면은 김좌진을 세자로 따기 아닌 파락호다.
미행도 하고 뭐, 음, 음, 아, 음, 파라코다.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교화를 아주 잘 시켰다.
파라코?
감옥소에서 완전히 군기를 잘 잡았다.
어,
그러니까 홍성 아마 순사이들 몇 명은 표창 받았을 겁니다.
어, 어,
워낙 세게 잡아놓으니까 얘가 이제 정신 차리고 봐라 술이나 먹고 예, 완전히 이제 맛이 갔다 그 말이죠.
어, 망가졌다. 음, 아,
그 맛이 간 사람 생활을 합니다. 근데 이 파라코라는 게 말이에요.
어, 예,
우리 독립운동가들 중에 파라코인 척하면서 이 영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음, 예, 음.
파라코인 척하면서 그랬던 분들이 제법 많아요.
아니 왜냐면 우리가 파라코라 그러는 그 어휘 자체가 상대방을 지칭할 때는 상당히 그 치욕스러운 거거든요.
네. 아, 그럼요. 그 처음에 조상 얼굴에 용맥이 나가니까 아니 원래부터 망난이었고 그랬다면은 이거 파라코라고 말도 안 하죠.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그거는 그냥 백수 건달이죠.
그렇죠.
백수 건달 양아치.
음, 음,
근데 파라코라는 것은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음,
이 말 그대로 대갓집 이 공부도 제대로 한 사람이 모든 것 좀 자포자기하고 그야말로 나락으로 떨어져 버린 사람.
그렇죠. 음, 음, 음,
그런 게 파라코인데 이 김좌진이 여태까지 계몽운동하고 그리고 뭐 독립운동 한답시고 서대문 형무소도 갔다 왔는데 와가지고 보니까 뭐 2박 3일 술을 마시고 그리고 술 깨는데 또 1박 2일 걸리고 그러면서 토요일 일요일은 또 주 5일 근무니까 쉬어야죠.
음. 나름대로, 음, 음, 어, 그렇죠. 쉬고,
그리고 또 사흘 술 마시고 또 이틀 술 깨고 뭐 이런 생활 하니까 이거 인간 안 된다.
음, 어, 그렇죠.
저 위장을 베려도.
그러니까 자기네들로서는 성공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죠. 성공했다고 본 거죠. 근데 이런 파라코 중에 말입니다.
음, 어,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파라코 또 한 분 계십니다.
어떤 분이 또
김용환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못 들어봤어요.
못 들어보셨죠?
네.
안동분인데 이분이 그 김성일 선생이라고 학봉 김성일 이 불천위를 받으신 분입니다.
어, 음, 어,
의성 김씨 가문에서는 뭐 그야말로 가문의 참 빛나는 얼굴이시죠.
음,
김성일 선생이 13대 손인데 이분이 안동분이에요.
어,
근데 종손이고 하다 보니까 집안 재산이 굉장히 많아요.
어,
근데 이분 조선 3대 노름꾼 중에 한 사람이에요. 진짜 조선 노름꾼인 줄 알았어요.
어. 그랬더니,
나중에 알고 보니까 노름을 해가지고 그렇게 돈을 많이 잃을 때 어마어마하게 잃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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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데 잃고 나면은 꼭 신호를 보내요. 쇠몽둥이 눌러라 그러면서, 그러면은 어디서 왔는지 건달들 그 종들이에요.
어,
종들이 와가지고 덮쳐가지고 그 판돈 쓸어가 버리고 따면은 또 손 닦고.
어, 돈 싹 쓸어. 어,
그런데 그럼 집 노름해가지고 더 부자 됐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딸내미 혼수로 혼수감으로 말하는 장롱 하나 장만해와라. 그 백동작으로 좋은 걸로 하나 장만해와라.
음, 음,
그러니까 그 돈을 가지고 다시 노름판에 간 분이에요. 그래서 그 따님이 시집갈 때 할머니 시집 올 때 해온 그 장롱을 가지고 혼수로 시집을 갔다는 거예요.
음, 천추의 한이 돼.
그러니까 그 집안에서는 뭐 종손이기 때문에 제사를 지내야 되지 않습니까?
음, 네,
거기다가 불천위 제사까지 지내니까 이거는 기본이 4대 봉제사고 그 불천위 제사까지 지내니까 재산이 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어, 그렇죠.
줬는데도 다 팔아먹는 겁니다.
어,
그러니 얼마나 밉상이겠어요.
어, 음,
나중에 해방이 되고 나서 알고 보니까 이분이 약 200, 지금 돈으로 한 200억 원 정도를 군자금으로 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참 대단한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이거 남들이 겉으로 보기에는 그랬지만 그 돈을 몰래, 그러니까 자기가
어, 그렇죠. 음, 음,
막 품이 있으면서 폼 잡으면서 아 그래야지 그러고 그랬으면은 저 외놈들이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음, 그렇죠. 음, 그럼요. 멀쩡한 상태로 그랬다 그러면 그거는 뭐 말이 안 되는.
뭐 일본 놈들 정보방이 어땠는데, 그래서 그런 분들이 계셨다는 거죠.
그렇죠. 음,
그런 독립운동가들이 참 수없이 많았습니다.
음, 음. 참 대단한 대단한 독립운동가들이에요.
네, 그런 거 보면은 우리가
정말 지금 생각을 해도. 음,
그 해외 나가서 우리 돈 들고 나가서 몰래 그 해외 나가서 그 도박하고 하지 마십시오.
음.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네.
예, 그런 짓 하면 안 됩니다. 예, 방위성금 내십시오, 그 돈으로.
자, 이제 그러는 와중에
네.
그 친일파들에게는 공포의 대상이죠. 대한광복회의 고헌 박상진 선생을 만나는 계기가 있다고 하는데 그 독서를 한번 오늘 꼭 좀 풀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드디어 예. 예. 이 박상진 선생을 파락호 생활을 하면서 바로 그냥 파락호 생활을 했느냐.
음, 예, 음, 음,
술 먹고 사라져요. 어디 가서 처박혀서 아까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3일 술 마시고 1박 2일 깨가지고 1박 2일 깨우고
그렇죠. 깨는 거, 음,
토요일 일요일은 쉬어야 되죠. 왜 어디 가서 쉬고 있겠지 생각했는데 이때
어, 운기소식하면서,
술 마시고 어디 가서 퍼져 있는 모양이다라고 할 때 감시원이 아유 제 술 먹는 거 외에는 내가 보고할 게 없어요 라고 하는 그때 몰래 열차를 타고 서울로 도망갔다가 가서 만나고 또 여기저기 경상도에 가서 술이 떡이 되도록 먹고 그 다음날 또 다른 사람 만나고 이때 바로 누굴 만났냐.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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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뒤에 평생 이 독립운동에 자기 목숨을 내던질 그 계기를 만들어준 동지들을 그때 다 만납니다.
음, 음, 아,
이 옛날 서울에서 생활할 때
음,
지난 회에 말씀드렸던 그 노백린 장군이나 윤치영 장군 이런 분들, 그런 분들도 서울에서 다시 교류를 트고 그러면서 어떻게 할 것이냐.
그렇죠. 음, 음, 음,
그리고 고헌 박상진 선생 실기를 보면요, 그 박상진 선생에 대한 평전이나 책이 여러 권인데 이구동성으로 1914년 그 무렵에 이미 박상진과 김좌진은 호영호재하는 사이였다.
네, 음, 음,
서로 몰래 만났던 겁니다.
아,
그러면서 박상진 선생이 <clears throat> 또 누굽니까? 참 대단한 그 집안이시고 그리고 천재입니다.
대단하시죠? 네,
1909년에 기후각서 때 우리가 그 사법권을 뺏기지 않습니까? 사법권을 뺏기고 1910년에 이거는 한일 병탄되기 전입니다.
음, 네, 네, 네,
일제가 사법권을 빼앗고 나서 처음 했던 게 일본 법에 의한 지금으로 치면 사법시험이죠.
음, 그렇죠, 그렇죠.
고등시험을 칩니다. 그 1회 고등시험 3명 합격합니다.
네, 음,
그 중에서 1등이 누구냐면은 바로 고헌 박상진입니다.
박상진,
그래서 평양법원 판사로 발령이 납니다.
음,
평양 가셔야죠.
그렇죠.
이건 가문의 영광 아닙니까? 1회 고등시험 이제 판사 근데 이 조선인들 좀 도와주고 그래야 되는데 발령장을 받고 찢어버려요.
음, 음, 어,
찍고 나서 양반이 야, 너 그거 왜 안 와? 그러니까 야 임마, 니들 시험이 얼마나 우스운 건지 내가 시범 보여준 거야 임마.
음.
이분이 양정 출신입니다.
양정의숙.
예.
양정의숙에서 법률학을 전공하셨어요.
예. 예. 법학과.
법학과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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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마 아까 말씀대로 1등으로 그렇게 되고 평양 판사로 받았는데 그걸 찢어버렸다.
예. 찢어버렸죠. 네.
대단한 거예요.
이분이 스승이 누구냐?
어.
바로 13도 창의군을 이끌던 흑위 선생입니다.
음. 아, 추러람이에요.
청출어람 아닙니까? 우리가 그 김좌진 장군의 스승이신 김동익 선생이나 이런 분들 말씀도 드렸지만은 참 스승도 대단하지만은 제자도 대단하신 분입니다.
음. 음. 그렇죠.
이 고운 박상진 선생이 그 당시에 우리가 대한광복단 이야기를 또 다음에 나누겠지만은 대한광복단을 만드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대한광복단을 만들기 전에
음.
고운 선생은 중국을 찢어버리고 중국을 주유하시면서 중국의 신해혁명 현장을 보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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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거기서 석주 이상룡 선생도 만나셨어요. 만주에서. 그러면서 만주 상해까지 쫙 다 돌고 나서는 그래, 혁명은 저렇게 하는 거야.
음.
그걸 느끼시고 와서는 요렇게 이렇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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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게 아니라 그야말로 있는 돈 전부 다 조선에 있는 돈 다 긁어 모으고 조선에 있는 열혈 청년들 다 긁어 모으고 그래서 이 청년들과 일제에 의해서 해산된 우리 그 군인들 이 사람들까지 그리고 열혈 청년들 전부 다 북만주로 가겠다.
예. 음. 음. 음.
북만주로 데리고 와서 거기서 제대로 된 독립군을 만들겠다. 그 꿈을 꾸시면서 만든 최종 목표는 그 대한독립이죠.
음. 아.
대한독립을 위한 그야말로 제가 보기에는 뭐랄까 석주 이상룡 선생을 만나고 하셨다는 그것이 굉장히 그 영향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렇겠죠. 예.
거기서 벌써 경학사를 만들고 신흥무관학교를 만드시는 걸 보면서 근데 재운이 딸리는 걸 봤거든요.
음. 음. 아.
그러시니까 이제 그 뒤에 와서 1914년 15년이 되면서 아, 대한광복단 이걸 만들어야 되겠다.
음.
근데 그거 만드는 데는 다른 또 여러 가지 필요 충분 조건이 있어야 되겠죠.
예.
그 조건을 채우는 데 있어서 동지를 긁어 모으는 데 있어 가지고 너 앞으로 나와 같이 일하자.
음.
그래서 김좌진 장군하고 박상진 선생하고 만나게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대한광복회 이런 이야기는 다음에 예 독설로 한번 예.
아. 네. 또 한번 우리가 기회를 한번 독설로 또.
자, 오늘 시간 또 우리 백야 김좌진 장군과 백범 김구 선생의 만남, 그리고 고헌 박상진 선생의 만남까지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이제 다음번 시간에는 대한광복회 얘기를 조금 더 파고 들어가야 될까요?
대한광복회는 김좌진 장군이 그 다음에는 다시는 귀국하시지 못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북만주로 망명하시도록 그 계기를 만들어 주셨고 만들어 줬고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는 등을 떠민 예, 그런 단체이기도 한 대한광복회 반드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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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자, 다음 시간 꼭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도 백야의 능참봉께서 아재 독설 아주 잘 풀어주셔서 저희가 또 많은 것을 배우고 갑니다. 여러분께서 항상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꼭 눌러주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